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은 금요일 교과 더 깊은 연구를 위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 주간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에 대해 함께 살펴보며 하나님의 뜻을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족한 이해와 연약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생각하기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약속을 더욱 겸손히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비록 세상에 발을 붙이고 살고 있지만 우리가 하늘 백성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주의 축복을 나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한 주간 가졌던 모든 깨달음과 결심이 우리의 삶에 아름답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지난 한 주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세상 나라와 그의 영향력이 얼마나 맹렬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흔들고 있는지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속한 자인지, 우리가 받은 사명은 무엇인지 정확하게 깨닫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세상의 끝이 분명하기에 우리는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지금 이 땅을 지배하는 힘과 권세는 끝이 있으며 그들 모두는 결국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소멸되지 않는 영원한 권세 아래 우리는 살게 될 것이며 멸망하지 않는 나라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세상의 끝을 보는 우리는 하나님 없이 얻은 힘과 권세 앞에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영원한 나라의 백성임을 증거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을 향한 우리의 눈을 돌려 주의 말씀과 약속을 더 가까이 할 때 우리는 당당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통해 세상을 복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우리가 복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우리 공동체에 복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는 자는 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를 축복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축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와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우리를 저주하려 할 것이고 우리를 통해 축복을 얻을 길을 스스로 막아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복을 나누어야 할 대상은 땅의 모든 족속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나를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복을 나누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고 연결해 주시는 모든 이에게 주의 복을 나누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축복의 통로 역할을 충실히 해야 하지만 때론 세상의 강한 유혹과 즐거움 때문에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때론 우리 앞에 펼쳐진 놀라운 세상의 문화와 방법이 나를 이끌고 다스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렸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심을 잊고 살 때가 종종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자신들의 삶에서 아주 지워버리거나 내다버리려는 마음이 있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인간의 통치를 선택한 순간부터 그들의 영적인 상태는 계속 바닥을 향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자신들의 삶에서 내다버린 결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인도하심을 잠깐 잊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그러나 일상에서 우리의 선택과 결정에 하나님의 뜻을 고려하지 않는 일이 반복될 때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이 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매 순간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는 분임을 인정하고 그분께 돌려야 할 영광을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주의 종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삶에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우리 자신에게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에서 으뜸이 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섬기는 종이 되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가 평생 갖고 자랑하며 살아가야 할 우리의 타이틀은 판사, 의사, 사장이 아니라 섬기는 종입니다. 누군가를 섬기며 살되 주님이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그 마음처럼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짜 섬김은 목숨을 내놓고 하는 섬김입니다. 우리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들을 때 나 자신을 보지 말고 기어코 나 같은 자를 쓰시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필요로 하는 자에게 빛이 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위험이 많고 지금도 수많은 사람이 죽어가지만 우리는 아직 숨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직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세워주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위에 있는 눈먼 자, 갇힌 자, 흑암에 앉은 자를 외면하지 말고 진리의 말씀으로 그들을 자유케 하는 자가 되길 바랍니다.
한 주간의 교과를 마치면서 우리가 세상의 화려함, 권력, 명예, 유혹에 노출되어 있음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우리 스스로는 이것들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이기신 분은 우리 주님이지 내가 아닙니다. 세상의 강한 유혹에 최대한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더욱 겸손하고 단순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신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가 임하는 날이 하루 더 가까워졌습니다. 오늘도 주의 충성된 종으로 겸손히 살아가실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